갑시다. 어. 관람차.
아, 벌써 저 무서워. 봐봐. 무서워. 꼭 지금 타야 돼?
어.
타야 돼?
아.
이거 너무 무서운데? 너무 무서운데? 우리가 타야 돼? 이거 꼭 타야 돼? 나 아빠랑 손잡.
형이랑 아빠랑 같이 가야지.
무서워. 어, 어, 아빠, 나 무서워. 이렇게 큰 걸 줄 몰랐는데. 아빠. 아, 아.
가만히 가만히 가만히. 앉아 앉아 앉아.
으, 무서워.
앉아 앉아 앉아.
너무 무서워요. 이거 너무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?
어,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? 무섭게.
우리가 타면서 오토방정 떨어서 그런가 봐. <laughs> 다문아 어때?
무서워. 살려줘요. 아, 여기로 보면 예뻐요. 색깔이 알록달록해요.
어떤 게 알록달록해, 소담아?
떨어질까 봐.
오빠,
아빠는 무서워서 다리가 덜덜덜덜.
어, 지금 딱 꼭대기야.
이거 봐, 이거 봐. 나 지금 무서워 죽겠어. 소담아는 안 무섭냐?
안 무서워.
아빠, 아빠 나 지금 다리가 덜덜덜덜덜덜덜덜. 아빠 어떡하면 좋니?
다 무서워.
아, 여기서 보는 저 창문 되게 예쁘다.
어, 엄마, 진짜 이번엔 진짜
어, 이제 내려.